잠깐.
아니, 볼 필요가 없이 그냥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.
보면서 너무 지저분해서 보이겠나? 자, 보세요. 자, 사람 머리 할 때 구십 도, 항상 구십 도는 똑같아요. 자, 말았어요. 쭉 돌려서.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한 다음에 갖다가 걸치세요. 그래서 쭉 당겼죠? 음. 합치세요.
그쵸?
하나,
음.
자, 세 개. 자, 다시 한번 손으로 이렇게 걷으세요.
음.
손으로 이렇게 걷어. 자, 하나, 둘. 종이 한 번, 두 번. 노트 대시고 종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수직으로 말아서, 자, V자로 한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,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다 걸어서 톱니바퀴 세 개, 세 개. 이렇게요. 자, 다시 하나 나갈게요. 고무줄 피닝법. 자, 미용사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. 초보자는 지금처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자, 보세요. 구십 도로 말고 쭉 구십 도로 말아서, 음, 자, 여기다 걸 거예요. 두 가지예요. 걸었어요. 이렇게 잡아서, 이렇게 잡아서 걸어. 하나 걸었어요. 놨어요. 다시 왼쪽으로 가세요. 자, 왼쪽으로 갔어요. 다시 오른쪽으로 왔어요. 다시 왼쪽으로 갔어요. 두 가지 중에 하나 썼으면 돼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. 자, 종이 뒤에 놓으시고, 자, 고무줄 걸어요. 이렇게 해서 걸었어요. 걸었어요. 자, 엄지, 검지로, 자, 오른쪽, 왼쪽, 왼쪽 세 개 넣어서 다시 오른쪽 잡고 다시 왼쪽. 그러면 여기는 여기 일자선이 있는 거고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일자선이 있죠? 얘는 일자선이 여기가 없어요. 보시면 여기가 달라요. 이렇게. 그죠? 그럼 여기가 일자선이 안 생긴다는 거지. 꼬지를 안 꽂아도 돼. 여기 일자선 없어요. 다른 거예요, 모양이. 자, 연습.